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가슴 수술을 하러 온 지원이라고 합니다. 현재 사이즈는 75AA입니다. 그냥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여름에는 좀 붙는 옷을 많이 즐겨 입는데 가슴이 드러나는 그런 옷은 모으는데도 한계가 있어서 잘 못 입겠더라고요. 그럴 때는 이제 좀 속옷에 힘을 빌려가지고 많이 입는 편인데 기본 2, 3cm 정도 속옷은 착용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친한 친구들끼리는 뭐 이렇게 가슴이 작다 이런 비슷한 얘기를 들으면 좀 상처가 되긴 했던 것 같아요. C 초반에서 그냥 C 정도? 신세경? 너무 과한 볼륨감은 좀 저는 부담스러워서 적당한 볼륨감과 자연스러움을 가지고 계신 신세경님이 롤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. 작은 수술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흉터가 좀 크게 남을까봐 걱정이 되기도 하고 통증이 심할까봐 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피통이나 보정브라를 하지 않는다는 게 제일 컸었고 통증도 많이 적다는 후기가 많아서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일단 수술 당일이 되니까 너무 긴장이 되는데 좀 안 아프고 안전하게 수술 예쁘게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잘하고 올게요. 안녕하세요. 가슴 수술하고 돌아왔습니다. 원래는 75AA여서 많이 빈약해 보였는데 현재는 75C로 바뀌었습니다. 330cc랑 350cc로 고민을 했었는데 조금 자연스럽게 되는 걸 원해서 330으로 했는데 제가 원하던 자연스러운 크기로 돼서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수술하고 나서 수영장에 갔었는데 원래 입던 래시가드를 가지고 왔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꽉 껴가지고 이제는 조금 작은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. 핏이 너무 달라져서 좀 자신감 있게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불편한 점은 크게 없었는데 가끔씩 좀 찌릿거리는 느낌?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정말 통증이 적어서 그 부분에서 제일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가슴 크기도 추천받은 대로 수술을 결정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예쁜 모양으로 나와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
350보다 작게 140.
남자친구가 <laughs> 수술하고 나서 자꾸 만지려고 하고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 남들이 보면 모를 것 같다고 얘기해줬고 이 볼륨감을 처음 느껴보니까 좀 신기했어요. 아직까지 조금 탱탱함이 있긴 한데 정말 이게 막 한 달, 두 달, 세 달까지 계속 점점 말랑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되게 신기했고 자연스럽고 원하는 사이즈가 딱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 안녕.